私は문정현Fr' 神父です。
제가 있는 곳은 천주교 제주교구입니다.
私が今いるところは、제주도の제주教区です。
저는 제주교구 소속 신부가 아니고요, 전주교구 소속 신부입니다.
実は私は제주教区の所属した神父ではありません。かえって、チョンジュの教区の神父ですね。
예, 전주교구. 제가 신부된 지 참 오래됐습니다.
<laughs> 神父がなってもう長いです。
금년이 서품 50주년입니다.
総分っていうのは、総分ってあるね、50周年です。
이제 51주년입니다. 그래서 이미 은퇴한 신부라
もうすでに引退した神父です。
좀 자유롭습니다.
ですから自由です。
그래서 이 강정에 와서 산 지가 6년 됐습니다.
ここの강정に来てもう暮らしなだしてもう6年です。
그동안 강정마을 주민들과 이 활동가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この住民たちと活動されている皆さんと一緒に暮らしました。
아시다시피 이 강정은 2007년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해군기지 반대 싸움을 이어왔습니다.
2007年から始めて今日まで、강정は海軍基地の反対運動に当たってきました。
여기에서 미사를 지내기 시작했는데 그 연유가 있습니다.
ここでミサを始めたんですけど、その理由があります。
저 밑에가 이 해군기지 건설 사업장 정문이고요. 여기가 공사장 정문이고요. 이 집을 짓기 위해서 이 정문이 폐쇄되고 저쪽으로 옮겨져서 저기 역시 공사장 정문이었습니다.
私たちが入ったところか分かりませんけど、それはね、海軍基地の工事のね、後ろの道で、ここが最初はね、正門だったんです。この建物建てられてしまったので、結局この正門が右側の方のもう一つ入り口がありますけれども、その辺、そこが正門になりました。
이 싸움 5년의 과정에서 이 자리는 1000여 명이 경찰에 의해서 연행이 됐던 곳입니다.
ここが1000人以上の方々が連行された現場です。
저도 역시 해군기지 저지 싸움을 하다가 수없이 잡혀가서 유치장에 산 일도 있습니다.
この反対運動をして、私も留置場で何遍も暮らしました。
재판을 3번 받았고요.
裁判を3回受けました。
물론 유죄 판결을 받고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もちろん有罪 <laughs> で罰金をもう、なんて言いますか。
저와 같이 그렇게 사법 처리된 사람만 해도 600여 명입니다.
今もうすでに600人が裁判で有罪になっています。 <clears throat>
벌금으로 받은 것만 해도 4억이 넘습니다.
罰金金額も4億を過ぎてます。
그리고 구속된 사람도 58명입니다.
今まだ、ね、留置を
이 얘기만 들으셔도
拘束されている方たちが60何年、何名か。
여기가 얼마나 치열했는가를 짐작하실 수 있겠죠.
いかにすごかったか皆さん想像できますか？
제가 여기 팻말을 팍 붙여놨습니다.
私が木で、나무로 만든 것이죠?
예, 제가
네, 네. 신부님이木で作ったのは全部私が作りました。
강동근 회장 체포된 곳
この会長、カンドン軍という会長がここで捕らえられていったその場所だ。
2012년 5월 24일
2011年5月4日。
치열한 투쟁에도 불구하고 해군기지는 완성이 됐습니다.
激しい闘争がありましたけれども、もう海軍基地は作られてしまいました。
여기에서 미사를 지내기 시작한 것이 5년이 훨씬 넘었습니다.
ここでミサを始めたのがもう5年過ぎます。
그 이유는 이 자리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겪으셨던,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골고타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私たちはここがイエスが十字架にかけられたゴルゴダだと思ってるからです。
그래서 저는 강정의 골고타라 이릅니다.
강정のゴルゴダだと言います。
예.
지금 강정 주민들은 이 허탈한 마음에 거기에 더 뒤집어 씌워서 이 공사를 방해해서 손해를 보았다 해서 34억 5천만 원의 구상권을 청구했습니다.
この部落民たちは、この工事を反対したということで、34 5000万、4億5000万のね、罰金を要求されています。
지금 재판 계류 중입니다.
今、裁判中です。
대림산업은요, 140억의 구상권을 청구해놨습니다.
この作ったのがね、帝林産業という工場、あれですけど、会社ですけども、この会社が、얼마 천
140억.
140億を請求しています。
삼성물산은 거기에다가 300억이 넘는 예산을 또 해군에 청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サムソン会社はそれに加えて300億以上を請求しようとしています。海軍基地、いや、サムソン、はい。
이러한 비참한 곳에 목사님들 여기에 오신 겁니다.
この悲惨なところに皆さんいらっしゃいました。
저희 힘 없습니다.
私たち全然何の力もありません。
뭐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やられるしかないです。
단 하나
やられても、
믿음은 있습니다.
しかし信仰はあります。
우리 특히 한국 천주교회는 순교자의 영성으로 이어져 내려왔다고 자부합니다.
韓国のカトリックは殉教のもとで今まで降りてきたとそう考えています。
오늘 복음 말씀은
今日の福音の言葉は、
우리들의 이 심정을 더 다져주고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私たちのこういう気持ちを確信するように支えています。
예수님께서 병자를 나아주고 한 그 이후에 제자들의 묻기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イエスが病人たちを治したりした後、みんな弟子たちに聞きました。
大体みんなは私は誰だと言ってるのか。
어떤 사람은 요한이라 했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 했습니다.
ある人はあなたはね、エリアと言い、ある人はヨハネと言ってます。
베드로가 진짜로 얘기했습니다.
本当のことをペテロが言いました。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あなたはキリストです。
그렇습니다.
そうです。
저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습니다.
私たちはイエスを私たちの主キリストだと信じてます。
그래서 믿음으로 견디고자 하는 게 지금 우리들의 심정입니다.
ですから、信仰によって私たちが立ってます。
우리 가톨릭 전승의 많은 성인들의 체험이 바로 이것이었다고 봅니다.
カトリックの聖人たちの皆さんの体験はこういう大変だったと私は思ってます。
사도 토마스,
使徒トマス、
예수님을 저희 주님, 저희 하느님이라고 부르짖었습니다.
イエスを私たちの主、神だと叫び ました。
바오로 사도 역시 나는 믿음으로 산다 이렇게
パウロも私は信仰によって生きると言いました。
고백했습니다.
告白しました。
그리고요,
それから
이 바오로 사도는요, 무엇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느냐? 아무것도 없다.
パウロは何が私たちをイエス・キリストの信仰から離されることができるのか、何もな いと言いました。
환난도 아니다. 환난도 아니다.
困難度、混乱、
역경도 아니다.
ね、
역경, 환난, 역경,
逆境でもありません。
박해도 아니다.
迫害でもありません。
굶주림도 아니다.
飢えることでもありません。
헐벗음도 아니다.
ね、
그러니 우리는
<laughs> 何も着るものないものを言ってますけど、ね、
해군이라는 이 국방부라는 정부라는 것이 처음부터 거짓말을 했고 사기를 쳤고 폭력을 했다. 이거는 진실이다.
この
이 진실을 말할 뿐이다.
国の海軍が初めから嘘を言いました。そしてですから真実を私たちは言ってるだけです。
어떤 고난이 올지라도 우리는
どんな困難の中でも私たちは
말을 해야겠다.
言いたいことを言います。
뭐 어떤 위협이 와도
どんな危険が来ても、
칼이 내 목에 내려친다 하더라도
刀が私の首を刺そうとしても、
이 마음은 잊지 말아야 된다.
この心は絶対に忘れません。
그래서 그 성 프란치스코 같은 분은요, 정말로 당신은 나의 모든 것이라고 했습니다.
聖サンフランシスコは、あなたは私のすべてですと言いました。
십자가의 요한 성인은
十字架にかかったヨハネの先人は、
나는 당신 때문에 멸시를 당할 수 있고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고백했습니다.
私はあなたのために軽蔑されてもいい、困難を受けますと言いました。
아빌라의 데레사, 그분은 오히려 자원해서 당신 때문에 고통을 당하게 해 주십시오 하고 간곡히 기도했습니다.
ガリラヤのテレサは、かえってあなたのために私が迫害を受けるようにしてくださいと言いました。
당신과 함께하는 것 그것으로 족합니다.
あなたはと一緒にいること、それだけで十分です。
그러니 여기에서 뭐 구상금 34억 5천만 원이나 140억에 300억이라도
保証金も何でもがあっても、
저희의 입을 틀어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私たちの口を絶対に塞ぐことはできません。
감옥에 집어넣어도 좋습니다.
牢獄に連れられていってもいいです。
쥐꼬리만한 통장 다 털어가도 좋습니다.
小さなくな工場全部取られてもいいです。
이 자리에서 떠날 수 없습니다.
この場から絶対に離れません。
이것이 저희들의 믿음이라
これが私たちの信仰です。
확신합니다.
はっきりしてます。
약해질 때가 없는 바는 아니지만
弱くなることがないこともないのですが、
다시 서로서서 예수님께 달라들고
ね、自信がないときにはイエスに取りすがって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一緒に行きたい頃です。
목사님들,
皆さん、牧師先生たち、
제 말이 뭐 이상 이하도 아니고 그대로입니다.
これ私の言葉、今ここで聞かれたそのが全部です。
강정 주민의 고통을 생각해 주십시오.
강정市民の苦しみを考えてください。
또 우리 활동가들의 용기를 잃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活動している皆さんの勇気を失わないようにお祈りしてください。
병자가 낫듯 이 강정도 이 질곡에서 벗어날 그 날이 올 것이고 주님께서는 꼭 그날을 이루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病院たちが治されたように、ここもいつかは必ず治されると私は信じます。
잠시 묵상합니다.
じゃあ、黙祷します。
아멘.